결혼하려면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제가 십오 년 넘게 일을 하면서요, 안타까운 여성분들이 몇 부류가 있는데 오늘은 그중 한 부류인 우리 집안이 너무너무 평범해요. 그래서 남성 집안은 안 봐요. 요런 여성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물어보죠. 남성 집안을 안 보면 뭘 보세요? 그랬더니 아우, 저희 집안이 평범하니까 남자 집안까지야 어떻게 보겠어요. 그래도 제가 학교를 여기 나왔으니까 남자 학교는 최소 요만큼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남자가 한 집안의 가장이니까 제가 결혼을 해서 일을 한다 하더라도 남자는 직업이 이러이러했으면 좋겠어요. 요렇게 얘기해요. 요렇게 얘기할 때 제가 마지막 연애는 언제 끝났어요? 그러면 마지막 연애를 얘기하면서 대부분 스카이군의 뭐 전문직이든가 엘리트군이든가 되게 똑똑한 남자, 이런 남자랑 연애를 했다고 해요. 그러면 얼마나 사귀었어요? 뭐 육 개월, 뭐 일 년. 그런데 왜 헤어졌어요? 그랬더니 성격이 맞는 줄 알았는데 안 맞아서 계속 싸우다가 결국은 헤어졌어요. 이런 얘기를 해요. 요 얘기가 지금 스카이군 나오고 집안이 정말 정말 평범해요. 아주 그냥 오억 이하의 집안. 그리고 뭐 아버님도 그냥 대학 안 나오시고 고졸이신데 이 여성분이 굉장히 똑똑해요. 우리나라 이, 삼 위권 대학을 나와서 본인도 세무사예요. 요런 분이 어떤 분하고 했냐 하면 나보다는 좀 낮게 이, 삼 위를 다투는 다른 학교, 그러니까 여기는 K대고 여기는 Y대를 나온 변호사하고 교제를 했더라고요. 친구 소개였대요. 근데 일 년이 넘게 사귀었는데 결국은 맨날 싸우다가 헤어졌다고, 성격 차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게 과연 성격 차이일까요? 그랬더니 네? 그래. 처음에도 그렇게 남자분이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니래. 처음에는 굉장히 잘해줬대. 근데 나중에는 짜증도 많이 내고 맨날 약속에도 늦고 막 기다리게 하고 성의가 없고 뭐 무례하기도 하고 막 이렇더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본인의 친구가 소개받을 때 그 친구가 집안은 그냥 별로야. 그런데 본인은 똑똑하고 예뻐. 그래서 이 남자가 생각하는 집안이 별로라는 개념은 자기네 집보다 요만큼 정도 낮은 걸로 생각하고 괜찮아, 오케이 하고 만난 거죠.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만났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열렬히 연애한 거예요.
연애를 여러 달 하다가 보니까 이게 까도 까도 양파가 계속 까다 보니까 집안이 안 따라줘도 너무 안 따라주고 이 남자도 사랑해서 만났겠죠. 근데 어머니한테 얘기를 했더니 어머니도 싫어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분은 발을 빼려고 그러고요. 이 여성분은 이만한 남자가 없잖아요. 일단 의사 외에 전문직에 들어가고요. 거기에다 스카이군을 나왔고 키도 크고 나이차도 적당하고, 이 여성분은 이 남자가 최고의 신랑감인 거예요. 그리고 둘 사이에 육 개월 일 년 가까이 사랑의 밀월을 막 속삭인 게 있기 때문에 남자분도 너 싫어 하고 뺄 수도 없고, 그러니까 남자는 여자한테 정말 지극정성으로 나의 사랑하는 사람을 대하지를 않고 점점 무례하게 되고 짜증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성분은 자꾸 자존심 상하고 싸우게 되고, 안 그런가요? 그랬더니 그 여성분이 그런 거 같아요 이러면서 울더라고요. 제가 참 마음이 아팠어요. 이 여성분은 어, 걱정하지 마세요. 성혼했습니다. 이 여성분은 우리가 give and take예요. 우리 집이 평범해도요, 나도 무언가 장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이 여성분은 스카이군을 나온 집안이 상당히 비난했거든요. 그래도 준전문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쁘기까지 하고 거기에다가 나이도 좋은 나이였거든요. 자, 저는요, 결혼 전문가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분의 특장점만 보이거든요. 우리 중매쟁이가 하는 거는요, 침소봉대하는 거예요. 약점을 아무리 강화해도 나의 장점은 될 수 없어요. 로또 복권을 몇 개를 맞아서 갑자기 집안이 뭐 오십억이 될 것도 아닌 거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약점은 최소화하고요, 강점을 극대화하기를 바랄게요. 여러분 집안이 평범한 분들은 난 집안 평범해 하면서 좌절하거나 주저앉으시면 안 돼요. 얼굴이 예쁠 수도 있고요, 체격이 좋을 수도 있고요, 이분처럼 스카이를 나올 수도 있고요, 전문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의 그 특장점을 극대화하는 게 스페셜리스트들의 전략이거든요. 자, 스페셜리스트란 약점이 없는 게 아닙니다. 약점을 최소화하고 강점을 극대화하는 거. 바로 이거 어디서 들어본 얘기죠. 중매쟁이인 제가 하는 일이에요. 따라서 이렇게 주변 소개를 할 때는요, 이런 여성들은 결혼이 힘듭니다. 왜? 그 집안의 희망사항을 모르기 때문에 둘이 좋아서 아무리 만나도요, 육 개월, 일 년, 이 년 가면서도 결과적으로는 예쁜 나이만 지나가는 거고요. 이 남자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평범한 집안이라도 얼마든지 결혼하거든요. 근데 나는 예쁘고 해서 첫 번째인 나이가 점점 점점 들어가기 때문에 여자는 손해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 집안이 평범하지만 아름답다거나 집안이 평범하지만 웬만한 학교 나와서 체격이 좋고 늘씬하고 어, 스타일리시할 수도 있고요. 또 특히 더 좋은 거는요, 집안이 평범 또는 살짝 그 이하라도요, 내가 전문직이거나 아니면 스카이군을 나와서 엘리트군이거나 하는 여성들은요, 다 저한테 오세요. 왜냐하면 고기를 한 달 동안 안 먹어봐요. 뭐가 먹고 싶죠? 고기를 먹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집안이 평범 또는 그 이하라서 남성 집안도 평범 또는 그 이하로 보면서 남성의 다른 능력인 학벌이나 직업을 높게 보려고 한다면 오히려 나는 경쟁력이 없다. 그러면 이분은 아까 그분 고대 나오신 분 어떤 남자랑 결혼했을까요? 내가 그랬어요. Give and take 아니냐. 너도 좀 내놔라. 했더니 제가 뭐 내세울 게 있나요? 아니, 고대 나오고 세무사인데 왜 못해? 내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분이 결국은 나이도 적정하게 열어놓고요, 학벌을 좀 내려놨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하고 했냐. 이 여성분이 없는 게 재력이거든요. 수백억 되는 가업 승계자랑 결혼을 했습니다. 이쪽 집에서는요, 학교가 거기가 십한 오, 육위권 되는 학교를 나오신 남성분이고요. 뭐 예식장 등등 굉장히 여러 개를 하시는 사업체를 하시는 분인데 성격도 좋아요. 사업하는 분들이 좀 성격 좋잖아요. 그래서 요런 분하고 했거든요. 즉, 내게 없으니까 남도 없고 나보다는 나은 사람을 하려면 나는 경쟁력이 없다. 결혼도 힘들고 결혼 이후에도 대접받기가 힘들다. 오히려 내가 있는 거 줄 거 확실하게 주고, 그것이 나이이던 외모이던 학벌이던 직업이던, 그죠? 이 여성은 두 개나 갖고 있어. 학벌도 좋고 직업도 좋고 나이도 좋고, 아, 세 개구나. 그러면 이거를 원하시는 분하고 제가 맞춤 매칭을 해드리는 거예요. 따라서 집안이 평범하니까 남성 집안은 안 보되 학벌 직업을 봐요. 이거는 굉장히 뽀득뽀득뽀득뽀득하게 어려운 혼사고 혼사 후에도 힘들다. 따라서 오히려 여러분이 있는 거 확실하게 원하시는 분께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광에서 인심 난다고 많은 것을 받으면서 서로가 윈윈 할 수 있는 그런 혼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집안은 평범한데 알파걸이신 분들, 집안은 평범한데 아름다우신 분들 다 제게 오세요. 제가 level up해서 혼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